자, 다음 주 촬영 아이디어 받아요.
아, 밥 뭐 먹었지?
얘들아, 아이디어 좀.
아, 누나 이거 어때요?
오, 아니요. 진짜 별로예요.
진짜 나이 한번 뜰래?
야차로 로고?
이건 어때요?
야, 남기 나 아직 말 안 끝났어.
별로라고.
맞아요. 별로예요. 별로 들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
상민 얘기 안 할 거야?
아니요. 제발 한 번만 말해 주세요.
오케이, 말해봐.
그러니까 저희 이제 옛날 컨셉 추억팔이로 그땐 그랬지 이런 거 어때요?
뭐 나쁘지 않은데?
그러니까 옛날 가수들 박재범은 원래 2PM 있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진짜요? 아, 설마 그 AOMG 박재범?
뭐야, 너 몰랐어?
네, 저 방금 알았는데요? 대박.
원래 선미가 원더걸스 출신인 건 알지?
너 원더걸스는 알지?
에이, 원더걸스는 알죠. 근데 선미가 원더걸스 했던 건 방금 알았어.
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
그니까 너 3살 어리구나. 그렇게 안 보였어.
<laughs>
당연히 어리긴 하지. 나랑 거의 10살 차이 나는데.
에이, 언니 10살 차이는 아니죠.
뭐 비슷하잖아.
그럼 너 처음으로 쓴 핸드폰이 뭐야?
저요? 아, 그 아이폰 4였나?
아이폰?
네, 그땐 그게 유행이었는데.
첫 핸드폰이 아이폰이었다는 거 자체가 충격이다.
그니까요. 전 롤리팝 코발트 블루였는데.
다 롤리팝 하면은 또 빅뱅 그 롤리 롤리 롤리팝 그 있잖아. 그거 뭐.
와, 진짜 롤리팝 추억이다.
너 롤리팝 알아?
네, 엄마가 쓰시던 건데.
아, 어머니께서.
아, 누나는 그 첫 핸드폰이 뭐였어요?
나는 그냥 있어, 그 슬라이드폰.
폰 이름이 슬라이드예요?
라떼는 말이야, 핸드폰에 이름이 없었어.
아, 저도 그런 거 있었어요. 그 요만한 그 슬라이드폰 있었어요.
와, 진짜 맞아. 진짜 손바닥만 했는데 너 그거 왜 썼어?
아버지가 물려줘서. <laughs>
아, 아버님께서.
아, 근데 전 어렸을 때부터 핸드폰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어가지고.
그렇긴 해. 그때 학교 끝나고 바로 PC방 쏴가지고 메이플 조졌으니까.
아, 메이플 맞아. 나 그거 사기당해서 접었어.
메이플에 사기를 당해요?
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. 닉네임 뒤에 운영자 해놓으면 다 영자 되고 그런 게 있었어.
맞아, 그 가짜 운영자한테 열심히 빌 붙어가지고 한번 아이템 얻고 싶었는데.
그러니까 그때는 뭐 영자가 달라 그러면 다 주고 막, 아.
하, 그때 탈탈 털려가지고 멘탈 탈탈 털렸지. 그래서 접었어?
신기하다.
아, 누나는 메이플 안 했어요?
나는 게임은 많이 안 하고 인소를 많이 봤지.
인성은 뭐예요?
있어. 인터넷 소설이라고 지금으로 치면 웹소설이랑 비슷하나?
아, 들어본 것 같은데 딱히 본 적은 없어요.
그거를 이제 블로그에다 각해 이러면서 얼짱들 사진 밑에다 명대사 써놓고 이강순 내가 네 별이다 이러면서.
누나 근데 죄송한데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어? 저 그거 알아요. 친누나가 진짜 많이 봤어요.
너도 보냐?
하, 나 오글거려서 못 보겠더라.
그게 인소 감성이지. 인소, 럽실소 뭐 이런 거.
럽실소는 뭐예요?
그게 러브 실화 소설인가?
러브 실화?
나 진짜 못 들어주겠는데요?
러브는 그렇다 치는데 실화랑 소설이 같이 있을 수가 있나?
그땐 그런 게 있었다. 그 소설인데 실화처럼 써놓고 그런 거 있었어. 와, 자, 개 추억이네.
그니까요. 저희 추억 얘기하니까 추억이 새록새록 나는 게 되게 좋은데요?
아, 맞아. 그때는 놀이터에서 뛰어다니기만 해도 재밌었지.
나는 놀이터에 가면 꼭 그네 밑에 있는 흙을 팠어.
왜요?
그때 그네 밑에 동전 떨어진 게 그렇게 많았거든. 가끔 운 좋으면 500원짜리 있고 그랬어.
아, 누나 어릴 때부터 속물이었네요?
당연하지. 그거 주워가지고 불량식품 사 먹어야 돼.
아, 맞아. 그 놀다가 더우면은 쥬시쿨 사 먹고 그랬어야 되는데.
야, 우리 쥬시쿨은 아니었지.
아니었지, 아니었지.
그 아미노쿨인가? 아미노쿨 많이 먹었는데. 아미노쿨 알아요?
아, 아미노쿨 알아. 아.
그거랑 그 닭강정 그거 있잖아. 뭘로 만든 건지도 모르는 닭강정 그거.
아, 그 닭강정 맨날 3개씩 먹었는데?
어, 그리고 아폴로 있잖아. 담배 피는 척하면서.
아폴로. 아, 아폴로.
그러면 그거, 그 맥주 사탕 알아?
페인트 사탕.
어, 그거랑 아폴로.
다현아, 집중하자.
네? 저 듣고 있어요.
설마 우리 말한 거 다 못 알아들은 거 아니지?
아니요, 다 알아들었어요.
에이, 누나, 저희 그렇게 세대차이 안 나요.
그래도 첫 핸드폰이 아이폰인 거랑 슬라이드폰인 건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?
그건 좀 있긴 하죠.
에이, 뭐 근데 뭐 과거가 중요해요?
맞아요. 그냥 저희가 함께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우리 회의 언제예요?
하고 있잖아. 뭘 봐?
그럼 이번엔 제 의견으로 가는 건가요?
아직 내 얘기 안 했는데?
얘기해봐.
아, 까먹었다. <laughs>
아, 근데 지금까지 저희 얘기한 걸로만 해도 촬영할 수 있지 않아요?
아이, 그럼 그치. 괜찮아. 이거 좋은 것 같아.
그럼 오늘 회의 끝! 수고하셨습니다.
야, 연습할 시간 준다며.
가자! 가자!